싱가포르. 어디까지 가봤니? 싱가포르에 대한 1분 교양입니다. 위치는 동남아시아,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사이. 면적은 719제곱킬로미터, 한반도의 307분의 1배. 인구는 570만 명. 기후는 고온 다습한 열대성. 민족은 중국계 74%, 말레이계 14%, 인도계 9%를 차지하며 언어는 영어, 중국어, 말레이어, 타밀어 3개가 모두 공용어입니다. 종교는 불교 31%, 기독교 19%, 이슬람교 16%, 도교 9%, 힌두교 5%. 정치체제는 의원내각제이고 단원제 104석. GDP 4,973억 달러, 1인당 GDP는 87,884달러. 화폐 단위 싱가폴 달러. 산업구조는 서비스업 68%, 제조업 28%. 부패인식지수 세계 180개국가 중 5위. 평균 수명은 83세, 식수 접근율 100%, 인터넷 사용자 비율 91%. 마지막으로 100명당 이동통신 가입자 수는 147명. 이상 깨끗한 나라 싱가포르였습니다. 무심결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더니 싱가포르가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.